다들 그렇게 참고 살아가. 네 나이에 그만두면 어쩌려고 그러냐. 다른 직장은 구해놨어? 취업도 안 되는데 그냥 여기서 버텨. 밖은 지옥이야. 퇴사를 고민해본 사람이라면 이런 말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이다. 겪어보지도 못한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너무도 쉽게 퍼부어댄 그들 덕분인지 안 그래도 겁이 많던 나는 퇴사를 하면 내 인생은 암흑같이 시커먼 구렁텅이 속에 빠져 도태될 것만 같았다. 그렇게 난 퇴사한 지 일 년이 조금 넘는 시간이 지났고 잘못된 방향 설정으로 한동안 많이 아팠지만 나는 아팠던 만큼 내 인생에서 꽤 소중한 걸 깨달을 수 있었다. 누군가 만약 내게 퇴사한 걸 후회하느냐고 물어본다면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고 말할 것이다. 그대신 내 경험담을 통해 퇴사를 꿈꾸는 많은 분들께서 부디 나와 같은 바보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를 바라본다. 학생 때는 좋은 대학에 가야 성공한다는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 입시 공부만 했었고, 대학에 진학할 땐 부모님께서 취업이 잘 된다는 권유로 나와 맞지도 않는 공대를 선택했었다. 그리고 취준생 시절엔 모두가 좋다 하는 회사에 취업해야 행복할 거란 착각에 대기업, 중견기업, 공기업만 죽어라 봤었다. 그렇게 내 삶에서 나라는 사람이 쏙 빠진 채 수많은 세월을 살아온 나는 내가 뭘 잘하는지 뭘 좋아하는지도 몰랐으며 하고 싶은 게 뭔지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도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는 멍청한 어른이 된 것이다. 그래서 퇴사를 꿈꾸는 나는 주변에 하고 싶은 일이 있어 계획적으로 퇴사한 사람과 원하는 회사에 이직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서 부러웠었고, 아무 계획 없이 퇴사하면 안 돼. 좋은 회사에 이직 성공하고 나서 퇴사해야 돼. 퇴사하면 개죽음이야. 인생 한순간에 날아가는 거야. 라고 직접 겪어보지도 못한 세상에 대한 주변 사람들 자신의 두려움을 마치 걱정이라는 포장으로 내게 가스라이팅 하듯 조언하였고, 나 또한 뚜렷한 계획이나 목표가 없던 나는 삼십 대가 넘어 퇴사하는 건 인생의 내리막을 걷는 것 같고 지금의 현실에서 견디지 못한 패배자가 된 것만 같았다. 그래서 난 멍청하게도 연봉이 더 높고 더 안정적인 직장에 가면 행복해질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착각에 회사를 다니면서도 이직 준비를 꾸준히 했었다. 그렇게 나는 삼 년을 넘게 이상한 사람들의 비위를 맞춰가며 나와는 어울리지도 않는 일을 하다 보니 주변 사람들의 좋은 평판과 높은 연봉에도 불구하고 나는 전혀 행복하지 않았고 평일 저녁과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이직 준비를 하며 많이 지쳐갔었다. 그러다 더 이상 시간을 끌면 더욱더 용기를 내지 못할 것 같다. 서른한 살이라는 나이에 나는 퇴사를 강행했었다. 그런 내게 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고생했다고 말해주며 꼭 나를 안아준 좋은 분들도 계셨지만 어떤 사람들은 뒤에서 쟤 어쩌려고 저러냐, 더 좋은 회사에 붙으면 나가지, 회사는 전쟁터면 밖은 지옥인데 저 나이에 진짜 어쩌려고 저러냐 라고 수군대는 걸 들었었고 그 말을 엿들은 나 또한 그렇게 걱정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었다.
그렇게 나는 퇴사하자마자 독서실에서 알바를 하며 공기업에 가면 행복할 거라는 미련한 생각에 하루에 열두 시간씩 울면서 공부한 결과 전기기사 필기에 한 번에 합격할 수 있었고 운 좋게 붙은 대기업 경력직 면접에서 떨어졌으며 그러다 여러 고민들에 많이 빠졌었다. 왜 나는 이 맞지도 하고 싶지도 않은 직업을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걸까? 나는 좋아하는 게 무엇이며 과연 내가 잘하는 게 있을까? 도대체 난 하고 싶은 게 뭘까? 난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 걸까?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흐릿했고 결국 나의 질문의 끝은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고통스럽게 살아가야 하는 걸까? 이렇게 계속 행복하지 않을 거면 굳이 살아갈 이유가 있는 걸까? 라는 비관적인 생각들이 휘몰아치며 결국 나는 우울증과 불안장애로 병원을 다니며 한동안 많이 아파해야 했었다. 시간이 흘러 난 다시 일어섰고 그때를 돌이켜보니 많은 시간 동안 고민한 끝에 큰 용기를 내어 퇴사했지만 정말 진심으로 원하는 삶을 살지 못했었고 목표가 뚜렷하지 않았기에 참 많이 흔들리고 아팠던 것 같다. 하지만 이 시간들 덕분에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걸 깨달을 수 있었고 사실 지금도 가끔 불확실한 미래에 불안하고 걱정도 되지만 지금의 나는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다. 그렇기에 난 퇴사한 걸 절대 후회하지 않으며 다시 돌아간다면 더 빨리 똑똑하게 퇴사를 할 것 같다. 이 지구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다양한 삶의 방식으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간다. 그 어떤 대단한 직업을 가진 사람이라도 불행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지 않는 일이라도 그 어떤 누구에겐 가장 행복한 직업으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도 존재한다. 삶에는 정해진 답이 없으니 그 어떤 삶의 방식일지라도 모두 존중되어야 하며 자신의 행복을 위해 스스로가 선택한 방법으로 나만의 인생을 살아가면 된다고 나는 생각했고 그렇게 실천하며 살고 있어서 내 인생 삼십이 년 중 가장 살아있음을 느끼고 있다. 게다가 나는 삼 년 넘게 퇴사를 마음에 품으며 악착같이 모았던 돈과 재테크를 통해 지금 나의 자산은 오히려 더 늘어나 있고 독서실에서 알바를 하며 생활비도 충당하고 있다. 물론 또래들이 누리는 자가 마련과 멋진 자동차 등이 부럽기도 하고 나에게는 조금 멀어져 매일 밤마다 유튜브로 멋진 집과 자동차를 쳐다만 보면서 속상할 때도 있지만 오히려 그것들을 동기부여 삼으며 나는 더욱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 마지막으로 나는 퇴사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나만의 개인적인 오지랖을 떨어보자면 절대 퇴사한다고 인생이 망하거나 실패하지 않는다고 말해주고 싶다. 그대신 나처럼 바보 같은 착각에 빠져 아프지 않길 바라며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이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잘 정리해보고 뚜렷한 목표와 계획을 세우시길 바란다. 또한 퇴사 후 가장 마음이 힘든 순간 중 하나인 통장 잔고가 점점 바닥날 때인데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퇴사 후에 내가 다시 자리 잡기까지 버틸 수 있는 돈을 어느 정도 계산해보고 악착같이 월급을 모아 나오시길 바란다. 그리고 꾸준히 재테크도 공부하시고 필요하다면 아르바이트도 하면서 돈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조급함을 느끼며 힘들어하시지 않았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그 누구도 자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못하며 유일하게 나 자신만이 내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줄 수 있다는 걸 늘 되새기면서 부디 여러분이 자신의 행복한 삶을 위해 주체적으로 열심히 살아가길 바란다. 나는 나와 우기 채널에 계신 모든 분들이 시간이 많이 흘러 꼭 이런 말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 그때 그 선택이 결국 옳았었어. 남들이 뭐라 할지언정 여지껏 꿋꿋이 잘 해오느라 정말 고생 많았고 힘들었던 시간들 잘 견뎌준 네가 정말 대견스럽다. 고마워. 라고 말이다. 나를 포함하여 우기 채널에 계신 여러분 모두 그날이 올 때까지 지치지 말고 기운 내길 바라며 오늘도 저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